이천십육 년 오월 십육일 작은마을교회 새벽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찬양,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께 나와 주님의 말씀을 듣고 하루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 저희를 지켜주시고 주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호세아서 일 장 일 절에서 이 장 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주님께서 주님께서 브에리의 아들 호세아에게 주신 말씀이다. 때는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왕이 이어서 유다를 다스리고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 왕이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이다. 주님께서 처음으로 호세아를 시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말씀하실 때에 주님께서는 호세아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다. 너는 가서 음란한 여인과 결혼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아라. 이 나라가 주를 버리고 떠나서 음란하게 살고 있기 때문이다. 호세아가 가서 디블라임의 딸 고멜과 결혼하였다. 고멜이 임신하여 호세아의 아들을 낳았다. 주님께서 호세아에게 말씀하셨다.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고 하여라. 이제 곧 내가 예후의 집을 심판하겠다. 그가 이스라엘에서 살육한 죄를 물어서 이스라엘 왕조를 없애겠다. 또 그날에 내가 이스라엘 평원에서 이스라엘의 활을 꺾겠다. 고멜이 다시 임신하여 딸을 낳았다. 이때 주님께서 호세아에게 말씀하셨다. 그 딸의 이름은 로루하마라고 하여라. 내가 다시는 이스라엘 족속을 불쌍히 여기지도 용서하지도 않겠다. 그러나 유다 족속은 내가 불쌍히 여기겠다. 그들의 주 나 하나님이 직접 나서서 그들을 구출하겠다. 그러나 내가 그들을 활이나 칼이나 전쟁이나 군마나 기마병으로 구출하는 것이 아니다.
로루하마가 젖을 뗄 때에 고멜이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았다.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그의 이름을 로암미라 하여라. 너희가 나의 백성이 아니며 나도 너희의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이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아져서 얼마나 되는지 아무도 되어보거나 세어볼 수 없을 때가 올 것이다. 그때가 되면 사람들이 너희를 로암미라고 부른 땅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자녀라고 부를 것이다. 그때가 되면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통일을 이룩하여 한 통치자를 세우고 땅에서 번성할 것이다. 그렇다. 이스라엘의 날이 크게 번, 번창할 것이다. 이제 너희는 형제를 암미라고 하고 자매를 루하마라고 하여라. 아멘. 샬롬. 음, 오늘부터 새벽 말씀 묵상은 구약의 소예언서를 묵상합니다. 아, 다른 성경들보다 손이 덜 가고 잘 읽어지지 않는 본문들이죠. 하지만 이 소예언서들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많은 내용들이 있기에 이 본문을 새벽 말씀 묵상으로 선택했습니다. 신약 성경에도 이 예언서들의 많은 구절들이 인용될 만큼 구약의 소예언서들은 우리가 결코 소홀히 할 수 없는 그러한 성경이지요. 그 예언서들 중에 첫 번째 호세아서를 오늘부터 묵상하는데요. 십사 장까지 있는 긴 본문이지만 차근차근 살펴보다 보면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려는지를 잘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앞으로 묵상하는 소예언서를 통해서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잘 깨닫는, 그리고 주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자, 호세아서에 대한 대략적인 설명을 드리는 것이 어, 묵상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어, 아주 짧게 소개를 드리면 이렇습니다. 호세아서는 하나님의 명령으로 그 창녀 고멜과 결혼하는 호세아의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왜 정결한 여인이 아닌 창녀, 음란한 여인과 결혼을 시키시지? 하는 의문이 들어야 정상인데요. 이것은 이때의 시대적 상황을 알면 이해가 더 잘 될 수 있습니다. 호세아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기는 이스라엘이 융성하던 그러한 시기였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일 장 일 절 함께 보겠습니다. 주님께서 브에리의 아들 호세아에게 주신 말씀이다. 때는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왕이 이어서 유다를 다스리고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 왕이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이다. 이때는 군사적으로 경제적으로 굉장히 부흥하던 시대였습니다. 이런 상황, 즉 잘 사는 상황 아래에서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바로 나태해지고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못하는 그러한 상황이 많이 연출되지요.
사람들은 어려울 때가 아니라 편할 때, 가진 것이 많을 때 더 타락하기 쉽습니다. 돈이 많고 편하니 하나님을 생각할 필요가 없지요. 하나님은 이 시대를 이렇게 표현하셨습니다. 이 절입니다. 주님께서 처음으로 호세아를 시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말씀하실 때 주님께서는 호세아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다. 너는 가서 음란한 여인과 결혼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아라. 이 나라가 주를 버리고 떠나서 음란하게 살고 있기 때문이다. 뭐라고 하셨다고요? 이 나라가 주를 버리고 떠나서 음란하게 살고 있기 때문이다. 온 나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음란하고 방탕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그런 상황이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호세아에게 음란한 여인과 결혼을 하라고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명령을 받은 호세아는 고멜이라고 하는 창녀와 결혼을 하게 되지요. 그런데 이 고멜은 호세아와 결혼을 하고 나서도 그 기질을 버리지 못하고 바람을 피우며 다른 남자들과 놀아나는 그러한 여자였습니다. 호세아는 왜 이런 여자와 결혼할 수밖에 없었을까요? 호세아서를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가 알아야 하는 사실이 있는데요. 본문에, 본문에서 비유하고 있는 호세아와 고멜이라는 창녀는 바로 하나님과 우리 인간과, 우리 인간과의 관계를 의미한다는 것이지요. 즉, 타락할 대로 타락하고 음란할 대로 음란해진 인간들, 고멜과 같은 창녀 같은 인간들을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 바로 그 관계가 호세아와 고멜과의 관계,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알지 못하고 이 호세아서를 읽으면 마음이 참 불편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음란하고 타락한 인간들을 그대로, 그래도 사랑하시고 그리고 보살피시고자 끝까지 버리지 않으시고 품에 안고 가신다는 것을 알게 되면 호세아서가, 호세아가 왜 고멜과 결혼을 했으며 그리고 아이를 낳았으며 그리고 끝까지 고멜과의 혼인관계를 이어가야 하는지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호세아와 고멜은 세 아이를 낳지요. 아들 이스라엘, 딸 로루하마, 그리고 아들 로암미이지요. 이들의 이름은 각각 이런 뜻을 지닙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씨를 뿌리시다. 로루하마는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다. 로암미는 내 백성이 아니다. 이름들이 참 거시기합니다. 이스라엘은 이후에 이스라엘을 심판하는 역할을 하게 될 것을, 즉 심판의 상징이고, 그리고 두 딸은, 아니 그 로암미와 로루하마는 하나님께 버림을 받은 그런 역할이지요. 호세아의 자녀들의 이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음란과 방탕에 빠진 인간들, 그 인간들에게 경종을 울려주십니다. 이들의 이름을 통해서 하나님은 심판과 하나님을 떠난 자들의 최후, 즉 하나님의 긍휼한 마음을 받지 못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자격을 상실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러나 이러한 이름을 지어주신 이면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 담겨 있음을 우리는 잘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사랑하시는 마음이 없으셨다면 고멜과의 결혼을 명령하지도 않으셨을 테고 그 자녀들의 이름을 이렇게 확 드러나게 짓지도 않으셨을 것입니다. 그 사실은 다음 구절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이 장 일 절입니다. 이제 너희는 형제를 암미라고 하고 자매를 루하마라고 하여라. 자녀들의 이름에서 로라는 말이 빠졌지요. 이스라엘의 로라는 그 부정어, 이 말은 부정을 뜻합니다. 무엇이 아니다라는 뜻을 뜻하는데요. 즉 로 루하마는 긍휼을 받지 못한 자라면 루하마는 긍휼을 받는 자, 로 암미는 내 백성이 아니다 라면 암미는 내 백성이다 라는 뜻을 지니지요. 하나님은 정신을 차리지 못하는 인간들을 심판하시지만 그 심판은 그들을 완전히 멸하기 위함, 죽이기 위함이 아니라 그들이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께로 다시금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마음으로 내리시는 심판입니다. 그 내면에, 그 심판의 이면에 있는 하나님의 영원한 인간에 대한 사랑을 우리는 엿볼 수가 있지요. 오늘날도 이 시대와 호세아가 있던 시대와 별 다르지 않습니다. 돈과 권력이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고 돈과 권력을 쟁취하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은, 않는 자들도 돈과 권력을 손에 쥘 수만 있다면 교회에 다니는 척, 그리스도인인 척하며 교회를 들락거릴 정도이니 말입니다. 그러나 이런 타락한 세상을 향해서 하나님은 여전히 사랑의 손길을 내밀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면 하나님은 그들을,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로 루하마, 로 암미에서 루하마, 암미로 개명해 주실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짓고 있는 많은 죄들로 인하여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처지에 있지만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이 그 모든 죄를 깨끗이 씻어주시고 주님의 자녀로서의 지위를 회복해 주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타락한 이 세상에서 조금 더 견뎌내어야 합니다. 우리의 힘으로 할 수는 없지만 우리의 선택이, 지금 이 순간의 선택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는 주님의 말씀 가운데 살아가려고 노력을 해야 합니다. 언제나 주님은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고 계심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것을 깨닫고 오늘 하루 주님의 말씀을 잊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길, 그리고 주님의 말씀으로 시작하고 주님의 말씀으로 마무리하는 하루가 되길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 소예언서의 말씀을 통하여 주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고자 하는, 하시는지 명확하게 우리가 묵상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그리고 타락할 대로 타락한 이 세상을 향한 주님의 사랑을 언제나 우리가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을 떠나 있는 사람들 모두가 주님께로 다시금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너무나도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돈과 권력이 없으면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도 힘듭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님이 계시기에, 하나님께서 계시기에 돈과 권력도 소용없음을 우리는 언제나 깨닫고 살아갑니다. 오직 주님께만 의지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의 말씀만이 우리의 어, 모든 삶을 어, 인도하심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때에 우리의 이 세상에서의 삶뿐만 아니라 이후의 삶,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 될 수 있음을 우리는 믿어야 할 것입니다. 그 믿음을 여전히 언제나 가지며 살아갈 수 있도록 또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